안녕하세요, 꼼세TV입니다. 여기는 석수역인데요. 오늘 꼼세TV는 이곳 석수역을 출발해서 관악산 공원문까지 서울둘레길 12코스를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석수역 1번 출구를 나와서 이곳 고가다리를 건너면 호암산 숲길공원 쪽으로 향합니다. 이곳 먹자골목들 덕수 소공원을 오른쪽에 두고 곧바로 올라가면 호암산 숲길공원이 나타납니다. 이곳이 서울둘레길 12코스 석수역 방향에서 가는 들머리입니다. 156.5km 서울둘레길 호암산 숲길공원. 계단을 올라서 서울둘레길은 이곳에서 약 7km. 이곳 12코스는 특히 숲이 무성해서 산림욕하기에 좋은 코스입니다. 석수역 출발한 지 10여 분 지났는데요. 우리는 왼쪽 서울둘레길 관악산 공원 입구까지 실거리 6.5km 왼쪽 길로 탐방을 이어갑니다. 불령암으로 가는 삼거리입니다. 불령암, 오른쪽 이 능선 따라 올라가면 불령암이 나오고요. 첫 번째 만나는 약수터인데요. 약수 보이시죠? 약수. 시흥동 갈림길에 왔습니다. 석수역 출발한 지 1.7km. 이곳 서울둘레길 12코스에는 천주교, 불교, 그리고 토속신앙이 함께 있는 곳인데요. 호압사 산책길. 오늘 꼼세는 서울둘레길 12코스 이곳에서부터 호암늘솔길 치유의 숲 잣나무 산림욕장동으로 걸어가겠습니다. 서울둘레길 12코스 호암늘솔길인데요. 소나무향이 좋습니다. 폭포쉼터. 당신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호암늘솔길, 호암늘솔길 쉼터.
정자 삼막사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삼막사 보이시죠? 삼막사. 호암늘솔길 쉼터를 지나면 호압사로 향합니다. 아, 길 정말 멋집니다. 여기 육각형 정자를 올라가면 호압사가 나타납니다. 이곳 호압사는 조선이 건국하고 경복궁을 창건할 때 크고 작은 사고들이 연이어서 원인이 뭔가를 찾던 중 호암산의 호랑이 기운이 너무 세서 그런 화가 일어난다고 하여 호랑이를 제압할 수 있는 사찰을 지으면 호랑이로부터 오는 안 좋은 일을 막을 수 있다고 하여 지은 사찰이 이곳 호압사입니다. 그래서 이름이 호압사로 되어 있고요. 호압사 보이시죠? 호압사에서는 한창 새로 당우 건설공사가 한창입니다. 저기 호랑이 보이시죠? 저 호랑이 기운을 누르기 위해서 창건한 절이 이곳 호압사입니다. 호압사 뒤쪽에 있는 쉼터, 많은 등산객들이 잠시 쉬고 있습니다. 이쪽 계단길은 호암산으로 가는 능선길이고요. 보이시죠? 능선길. 우리는 서울둘레길 12코스 관악산 공원문을 향해서 이 왼쪽 길로 탐방을 이어갑니다. 호압사를 지나서 한 10여 분 더 오면 삼성산 성지가 나타나는데요. 삼성산 성지 보이시죠? 십자가의 길, 이쪽으로 가면 십자가의 길이 일어나.
이곳 삼성산 성지에는 기해박해 때 순교한 앵베르 주교, 샤스탕 신부, 모방 신부 세 성인의 유해가 잠들었던 곳인데요. 연전에 이 성인의 유해는 명동성당으로 옮겨갔고요. 삼성산 성지 야외 미사 봉헌하는 곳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이곳 서울둘레길 12코스를 다닐 기회가 있으면 이곳 삼성산 성지를 둘러봄을 추천합니다. 성지 약수터 성수인가요? 관악산공원 입구까지 약 3km 남았네요. 산은 이렇게 짙은 숲길을 걷는 맛이 제일 같아요. 둘레길 12코스 명물 트리 전망대인데요. 알프스 산속에 있는 집같이 아주 독특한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트리 전망대 내부 모습입니다. 내부. 멀리 서울 도심이 보이네요. 석수역을 출발해서 약 3분의 2쯤 왔을까요? 여기는 승정원 부승지를 지낸 윤길의 묘입니다. 윤길묘. 다시 보덕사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1박을 하고 내가 차를 빼.
네, 그래요. 소나무 직진! 이곳 윤길묘를 지나면 오른쪽에 삼성산 보덕사라는 표지석이 서 있고요. 보덕사는 마음의 수행학교인데요. 슬로건이 덕분입니다. 덕분입니다. 오늘 꼼세가 서울둘레길 12코스를 이렇게 건강하게 다닐 수 있는 것도 여러분 덕분입니다. 덕분입니다. 참 좋은 말 같네요. 서울둘레길 관악산공원 입구까지 1.6km 남았습니다. 이 계단길을 내려가면 드디어 천하대장군, 지하여장군, 아마도 이들은 안전산행을 기원해 주고 있지 않을까요? 이 길을 지나고 조금만 더 내려가면 드디어 관악산 주도로에 만납니다. 왼쪽으로 관악산 어린이 물놀이장 개방해가지고 저걸 타고 들어갑니다. 시원한 물줄기 관악산공원 입구. 드디어 서울둘레길12코스 날머리 관악산공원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관악산공원문, 속칭 관악문인데요. 오늘 꼼세TV는 1호선 석수역을 출발해서 이곳 신림선 관악산역 1번 출구까지 탐방로 소개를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앞으로도 꼼세TV는 시청자 여러분들과 즐거운 산행을 약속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매듭하겠습니다.